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몬스탁 이거 안 하면은 모아둔 게 모두 소멸됩니다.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에 소멸 예정입니다 라고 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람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평소에 여러분들 이 소멸되지 않으려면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미 손절이 된 게 있을 거예요. 소멸이 된 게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요거 진짜 주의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어떻게 요걸 관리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씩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한번 내용을 살펴보자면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 소멸 예정 안내라고 해가지고 이런 내용이 떠 있는데, 자, 암호화폐인 몬으로 변경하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방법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S몬을 몬으로 바꾼다. 우리가 지금 무료 채굴로 하고 있는 출석 체크의 개념으로 하고 있는 것은 뭐다? 몬을 받는데 이 S몬이라는 걸 받아요. 이 S몬의 유통기한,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는 모아둔 S몬을 좀 바꿔야 되는데 유효기간은 바로 육 개월입니다. 제가 육 개월 동안이나 변경을 안 했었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새삼 아, 몬스탁에 너무 관심을 안 가졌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마 구월 달에 구월 이전에 변경을 하고 구월 이후로는 변경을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게 뜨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효기간은 육 개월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수시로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까먹기 전에. 자, 보시면 이 내용은 어디서 확인 가능하냐면 우측 상단에 이 삼 단바 있죠. 얘를 누르게 되면은 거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 중에 S몬 소멸 예정 안내라고 떠 있는 그 문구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S몬 소멸 예정 안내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내용들이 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소멸 예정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떠 있는데 아마 저는 이미 소멸이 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랫동안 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소멸을 하기 전에 음, 조치를 하긴 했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마 S몬에 여러분들의 숫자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몬으로 바꿔주는 이 전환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요, 요쪽, 요쪽 숫자 누르면 어, 이동이 될 거예요. 어떻게 이동이 되냐면, 자, 이렇게 이동이 될 겁니다. 몬클레이 지금은 적혀 있는데 원래 몬클레이라고 안 적혀 있죠. 어, 여기에 뭐 몬이 없다고 적혀 있을 거고 클레이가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적혀 있을 건데 여기 swap 버튼이라고 있어요. Swap 버튼. 자, swap 버튼 한번 눌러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그래서 swap을 진행해 주실 때는 요렇게 swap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S몬을 모았기 때문에 S몬에서 몬으로 변경되는 이 과정을 하시면 돼요. swap할 수량 같은 경우에는 주의하실 게 최소 수량 백 S몬이라고 돼 있는데, 아니 리에이스님 저는 백 S몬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 S몬 모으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매일매일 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일주일만 지나면 하루 이십 개씩 생기기 때문에 거기서 또 오 일만 지나면 몇 개요? 백 개가 금방 됩니다. 여러분들 백 일, 아, 백 개, 백 개를 이제 오 일 동안 했을 때 받는 건데, 다만 여기 나온 것처럼 수수료가 오몬이 부과된다라고 나와요. 부과된다. 그리고 백 S몬 해가지고 최소 수량이 나와 있고, 그래서 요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몬 자체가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모아가면은 좋겠죠. 하지만 유효기간이 육 개월이니까 그걸 꼭 지켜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몬스탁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하고 계시겠지만 되게 간단합니다. 몬스탁은 뭐다? 어, 이 뭐랄까 여기 나와 있는 투표 뭐 이런 걸 통해서 뭐 별점, 평점 주는 게 있고, 그 평점 주는 거와 같이 뭐 댓글 같은 것도 하나씩 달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이걸 이런 거를 한 다섯 번 음, voting도 하고 그렇게 한 다섯 개씩만 각각 해주면 출석 체크가 완료되는데, 솔직히 이거 하는데 한 일 분밖에 안 걸려요. 일 분에서 많으면 이 분 정도 걸리는데 꾸준히 모아가시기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다만 가격 자체가 그렇게 많이 받쳐주진 않는 것 같았어요. 뭐 가격적인 면을 잠깐 살펴보면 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클레이로 환산을 할 때는 몇 개 정도다? 영 점 영영이일오일 개다. 어, 한 개당. 근데 우리가, 어, 한 천 개, 만 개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영 점 영영이일오일 곱하기 만 개. 야, 이십일 점 오일 원입니다. 그러면 이십 개씩 모았을 때 만 개 모으려면 여러분들 얼마나 걸리나요? 오백 일 걸립니다. 오백 일. 어, 오백 일 동안 모은 게 저 정도밖에 안 된다. 이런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나와 있듯이 여러 가지로 프로젝트를 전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 진행 속도가 너무 느림. 루나 사태와 에프티엑스 사태 여타 다른 코인과 다를 바 없이 폭락장의 피해를 이제 가지, 피해가지 못했지만 주식의 코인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해 예측 풀, 뭐라고 써 있는 거니? 자, 여기 조금 더 보기 하면은 뭔가 내용이 나올까요? 어, 없고. 예측 플랫폼을 활용한다는 것은 좋은 발전 가치를 지닌 프로젝트다. 자, 아직, 아직도 scam 냄새를 못 맡은 당신 지능을 의심해 볼 때 폭락장의 몬스탁이 지금 과연 전고점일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네요. 몬스탁 알았을 때 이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영 점 칠 원이다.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어요. 영 점 육칠 원, 팔 점 팔삼 퍼센트 올랐다라고 돼 있는데, 야, 이 가격 자체가 너무 좀 심하게 내려가 있다. 거기 이제 일 분기, 옛날에는 이게 뭐 달달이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분기별로 이렇게 크게 좀 풀어요. 분기별로. 그래서 분기에 대한 이벤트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에 뭐 제공될 예정이다. 이벤트 랭킹 확인이라고 해서 나오고 이십오만 에스몬을 지급한다라고 나와 있죠. 등수별로 주는데 뭐 옛날만큼 이렇게 몬스탁의 몬 토큰을 많이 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격 자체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일 등 몬스터상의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일 등 대신 특별상인 몬스터상을 지급해서 이 등부터 순위는 변경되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아무튼 일월 중에 지금 예정이다. 뭐 템, 텐배거에 도전해라 라고 해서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역시도 상금이 이십오만 에스몬입니다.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여러분들 뭐 이런 거 하는 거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뒤로 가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몬스탁 여태까지 모아둔 게 아까워서라도 일단 개수라도 최대한 한번 늘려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모아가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각자가 판단하는 겁니다. 뭐 제가 대신 선택을 해줄 수 있는 건 없어요. 하지만 뭔가 꾸준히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는 분명하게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몬스탁 근데 왜 코인원에 예비심사 상장심사 통과했다라고 했다가 지금은 왜 아무런 얘기도 없는 걸까? 사실 이 부분이 약간의 의문점은 들긴 합니다. 뭐 어쨌든 여러분들 몬스탁 참고하셔가지고 요거 일단 이렇게 바꿔 놓으시면 좋겠다. 미리미리 바꿔 놓으셔야 나중에 사라지지 않는다. 좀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eAce였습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